저 아가씨, 콜드브루 2잔 줘요.
그런 메뉴는 없는데요.
예?
메뉴판에 있는 메뉴를 정확히 읽어주세요.
대체 뭘 자꾸 나보고 읽으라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한테 주문 안 해요.
저희 엄마는 혼자서 언니와 절 키우셨죠. 그래서 카페도 한번 못 가볼 정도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엄마, 같이 산책 나오니까 너무 좋지?
응, 너무 좋아. 우리 딸들 덕분에 엄마가 이렇게 호강을 다 하네.
그러다 예쁜 카페에 도착해서 기분 좋게 들어갔습니다.
엄마, 먼저 주문하고 있을래? 난 카페라떼, 언니는 콜드브루지?
어, 맞아. 엄마, 우리 금방 갔다 올게.
응, 그래.
카운터에선 차가운 인상의 알바생이 주문을 받았죠.
저 아가씨, 카페라떼 하나랑 콜드브루 2잔 줘요.
그런 메뉴는 없는데요.
예? 메뉴가 없다고요?
손님, 메뉴판에 있는 메뉴를 정확히 읽어주세요. 도대체 어떤 커피요?
그 달달한 카페라떼랑 시원한 콜드브루 있잖아요.
손님, 한글 모르세요? 메뉴판에 있는 메뉴를 똑바로 보고 말씀해 주세요.
아니, 아가씨, 달달한 카페라떼랑 콜드브루 달라고요. 대체 뭘 자꾸 나보고 읽으라는 거예요?
저희가 돌아올 때쯤 알바생이 엄마한테 화를 내는 모습이 보였죠.
한국말 못 알아들으세요? 메뉴판에 정확히 적힌 대로 불러주시라고요.
엄마, 저 사람 왜 저래? 무슨 일이야?
아, 얘들아, 미안해. 엄마가 주문을 못한다고 화를 내네.
아니요, 메뉴를 정확히 읽어달라고 요청드린 건데요.
이봐요. 카페라떼랑 콜드브루 주시면 되잖아요. 이 더운 날 아이스 먹지 뜨거운 걸 먹겠어요?
메뉴를 보고 정확히 골라주셔야죠.
아니, 눈치가 그렇게 없어요? 당연히 아이스 카페라떼, 아이스 콜드브루잖아요.
네, 그럼 그렇게 주문 받겠습니다.
이제 와서요? 됐어. 당신 같은 사람한테 주문 안 해요. 사장님 나오시라고 하세요.
제 목소리에 안에서 사장님이 놀라 튀어나왔죠. 사장님께 저랑 언니는 상황을 설명드리자 눈이 커지면서 놀라셨습니다.
아이고, 알바가 신입이라 실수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의 의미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얘들아, 그냥 먹자, 응?
엄마의 부탁에 저흰 화를 참고 자리에 앉았죠. 사장님은 심각한 얼굴로 알바를 째려보다가 혼내시더라고요.
야, 네가 뭘 안다고 손님을 가르치려 들어? 그렇게 일할 거면 내일부터 나오지 마!
알바는 혼나니까 눈물을 훌쩍거리는데 그 모습을 보니 제 속이 확 풀리더라고요. 잠깐 구독, 좋아요 남았다 이가.